안녕하세요. bookclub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아는 변호사 이지훈 님이 쓰신 지금을 살지 못하는 당신에게 라는 책입니다. 위즈덤하우스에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에 출간된 책이고요. 논어에서 찾은 나의 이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분은, 음, 자녀 세 명이 있는데 이혼을 하게 되신 분입니다. 저는, 어, 그 선택이, 음, 참 용감한 선택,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분의 삶에 대해서 궁금해졌고 그리고 거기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파트입니다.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방향성을 정하다. 공자의 제자인 자하는 죽고 사는 것은 명으로 정해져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굳이 그런 표현을 빌릴 필요도 없이 영생을 하지 못하는 사람의 삶이란 반드시 끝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그 끝을 알 수 없을 뿐입니다. 이렇듯 누구에게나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삶을 대하는 자세를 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런 성장 없이 그럭저럭 시간을 보내다가 죽을 때가 되어 죽음을 맞는 동식물과 다를 바가 없게 됩니다. 당신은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삶을 대하는 기본적인 태도라는 것은 인생의 부침에 따라 그때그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어느 시기에도 일관되게 적용되는 원칙을 말합니다. 극심한 우울증으로 생사의 기로에서 고군분투하던 제가 그래, 살아보자 라고 결심한 이후 삶에 대한 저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 삶은 우울증을 극복한 시점을 기준으로 크게 나뉘는데 사실 우울증이라는 긴 터널을 빠지기 전인, 긴 터널에 빠지기 전인 서른여섯 살 이전의 저는 삶에 대한 태도니 방향이니 하는 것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넋을 놓고 세월을 보낸 것은 아닙니다. 인생의 매 순간 저는 크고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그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과를 도출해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에 대한 작은 성과들은 한편으로 저의 자만심을 키우고 오히려 나의 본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을 혼탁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저 세속적인 기준에서 성공을 하기 위해 노력했었던 것입니다.
세속적인 성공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라는 사람의 성장이 없는 성공이란 사상 누각과 같아서 한 번의, 단 한 번의 작은 실패로도 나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가 삶에서 시도하는 모든 일이 언제나 성공하진 않는다는 진리를 깨닫는다면 오히려 지금 향유하고 있는 작은 성공의 취약함의 위험성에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비록 극도의 우울증을 겪고 나서야 삶을 생각하게 되었지만 부디 당신은 이런 고통 없이 지금 당장 나를 세우는 일에 몰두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가 좋아하는 바를 따르겠다. 결혼의 실패로 삼십육 년간 쌓아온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지고 나서야 비로소 저는 삶의 방향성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정한 삶의 태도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는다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평판이나 사리에 맞지 않는 의무감을 위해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실망하셨나요? 그런데 공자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부라는 것이 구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라면 나는 말채찍을 잡는 천한 일이라도 하겠다. 하지만 구한다고 될 것이 아니라면 나는 내가 좋아하는 바를 따를 것이다. 큰 부를 축적하고 귀하게 되는 것은 하늘에 달려 있습니다. 이 역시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은 나를 부유하게 만들 수도 있고 가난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나를 행복하게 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바를 따랐던 안회는 결과적으로 가장 도리에 근접한 삶을 살았지만 먹을 것이 없어 자주 배를 골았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행복한 일을 하는 것이 나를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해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재물을 불리는데 능숙했던 자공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고 결과적으로 지천명에 이르지 못했지만 놀랍게도 자주 사리에 적중했습니다. 당신은 안회와 자공 중 누구의 삶이 더 행복해 보이나요? 안회와 자공 모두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비교해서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안회는 그 덕이 지천명에 이르렀지만 자공은 불혹에 머물렀습니다. 자공은 호련이라는 그릇이지만 안회는 더 이상 그릇이 아닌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의 스승인 공자는 위정자가 되지 못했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일, 즉 문을 익히고 널리 알리는 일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렇듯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가장 나답게 삶을 산 공자와 안회는 두려움 없이 자기가 정한 삶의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세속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공명을 얻지 못했으니 실패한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공자는 이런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애석하구나 공자여. 참 많이 배웠지만 그 이름을 이룬 바가 없구나. 수준 낮은 평가에 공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무엇을 딱 잡아야 하겠느냐? 하인이 되어 말을 모는 일에 전념해야 하겠느냐? 주인이 되어 말 위에서 활을 쏘는 일에 전념해야 하겠느냐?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나는 차라리 말을 모는 일을 하겠다. 누군가의 본질은 특정한 직업이나 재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며 이립, 부록, 지천명으로 덕을 성장시켜가는 것이 바로 군자의 삶입니다. 자리가 주어지는 것은 하늘에 달린 것일 뿐입니다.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인가? 나답게 살지, 나답, 나답지 않게 살 것인가? 공자의 답은 아니오입니다. 세속적으로 실패한 공자와 안회는 죽는 순간 행복했을까요? 저는 매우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삶에 임하는 태도를 내가 좋아하는 바를 한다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못할 바가 없는 무소불위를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발현되어야 할까요? 삶은 죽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죽음의 순간을 떠올리면 쉽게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병이 깊게 들어 죽음을 앞둔 증자가 문하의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제자들아, 이불을 걷어내고 내 발과 내 손을 보아라. 시경에 이르기를 삶을 살면서 절절하게 애를 쓰는 것, 삶을 살면서 절절하게 애를 쓰는 것이 마치 깊은 연못가에 있는 듯이 하고 얇은 얼음을 밟는 듯이 하라고 하였는데 지금이 되어서야 비로소 내가 이것을 면하게 된 것을 알겠구나. 깊은 연못 근처에 있거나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다면 혹시라도 빠지지 않기 위해 얼마나 조심할까요?
이와 같이 전전긍긍이란 항상 두려워하고 삼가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자세로 삶의 매 순간을 대했고 이는 생을 마칠 때까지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증자는 죽음에 임박해서야 겨우 이것을 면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바를 따르되 매사에 전전긍긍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가 논어에서 찾은 저의 이립입니다. 네, 지금까지 아는 변호사 이지훈 님이 쓰신 지금을 살지 못하는 당신에게 낭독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bookclub이었습니다.